HD현대인프라코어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8월 15일자 금요일에 올라갈 영상을 준비하고 있어요. 네, 영상은 목요일날 촬영하고 있는데요. 맞아요. 상남이 15일부터 휴가를 갈 건데요. 제주도 다녀올 겁니다. 제주도 다녀올 때 많은 기운을 충전해서 여러분께 더 좋은 에너지로 영상으로 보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어쨌든 이 영상을 또 준비한 이유는 중요한 시점이라서 그래요. 정말 순식간에 주가가 급등을 할 거고 순식간에 세력들의 매도가 나올 거예요. 일단 저한테 연락 주시는 분들 정말 많은데요. 방송만 보셔도 어떻게 매도해야 되는지 지금 다 알려드릴 거니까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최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으면 방송만 참고하셔도 됩니다. 대신 좋아요와 구독, 댓글은 잊지 마시고요. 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방법은 알겠고 할 수도 있는데 저는 실시간 문자까지 좀 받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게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게 현대인프라라고 남기면 됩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필요한 분만 남겨주세요. 응원 문자 <laughs> 굉장히 많이 들어오거든요, 지금. 기분은 좋은데 제가 문자가 많이 들어오니까 필요한 분들만 남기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자, 신한투자 보겠습니다. 재밌죠? 얘네 오늘도 매수하거든요. 일단 제가 목요일날 촬영하고 있으니까 얘네 오늘도 매수합니다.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40만 주 매수했고 오늘도 매수하고 있어요. 이거 솔직히 우리가 이런 걸 봤을 때 무슨 생각 듭니까? 그동안 신한투자증권이 이 주가를 올렸다라는 거, 눌림목에서도 매수하고 있다라는 거, 그럼 이 친구들의 평단가는 더 말할 필요가 없죠. 맞아요. 16,000원에서 17,000원입니다. 16,000원에서 17,000원. 그럼 이 구간에서 들어온 이 모든 물량을요, 어디에서 매도를 하고 싶을까요? 당연히 본인들이 매수한 가격은 아니겠죠. 맞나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거야. 신한투자증권의 거래원 순간 거래를 보면서요, 물량이 대량으로 매도가 나올 때 매도를 합시다. 그리고 그 매도 순간은 이런 눌림 구간이 아니라 주가가 급등을 하고 있을 때 나올 거예요. 급등할 땐 그래서 이 창구를 잘 봐야겠죠. 그리고 신한투자증권뿐만 아니라 메릴린치도 봐야 돼요. 메릴린치 오늘 관망하고 있거든요. 얘네도 많이 나봤어요. 얘네도 발을 깊숙이 담가버렸습니다. 근데 걸렸죠, 우리한테. 그죠? 아, 나 이런 거 보면 너무 재밌어요. 재밌다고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신데, 그죠? 너무 재밌죠? 얘네 우리한테 걸린 거예요, 지금. 그죠?
59만 주. 네, 이렇게 걸릴 걸 알았을 겁니다. 근데 그만큼 이 주식에 대해서 뭔가 있으니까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보고요. 그래서 한번 문득 말씀드린 적이 있었어요. 이렇게 대놓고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수익을 주면서까지도 매집을 하는 주식은 이후에 뭔가 호재가 나온다 항상. 이건 제 그냥 개인적인 판단입니다. 뭐 이상한 유튜브 아니죠, 저. 그죠? 뭐 내부자 정보를 받았다, 뭐 세력들과 함께, 뭐 아닙니다, 여러분. 제 경험적인 판단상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수익을 주면서까지도 이 구간이죠. 이 구간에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매도하는 물량을 다 받으면서까지도 주가를 올렸단 말이에요. 그건 그렇게 해서라도 이 주식을 확보해야 되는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후에 어떤 호재가 나올지도 한번 지켜봐야겠는데 제가 굳이 콕 집어서 언급하진 않겠습니다. 기대되는 것들이 많긴 해서요. 그래서 어쨌든 이러한 방식으로 매도하시면 되는데 어떤가요? 도움이 되고 계신가요? 도움이 되고 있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볼까요? 결국에는 주식시장은 누군가가 수익을 보면 누군가는 손해를 보기 마련이잖아요. 결국 이후에 HD현대인프라의 주가가 올라갈 때 이 세력들의 물량을 다른 누군가가 또 매수하게 될 겁니다. 분명히요. 제가 예언합니다. 주가 급등할 때 대부분 매수를 하니까요. 그러니까 세력들이 물량을 넘길 때는 뭐 자전거래, 통정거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주가 출발시키면서 관심을 끌고 관심을 넘어서서 사람들이 매수하게끔 만들죠. 특히나 이렇게 뜸을 들이면서 갈듯 말듯 하는 움직임을 그렸다면 그동안 기다렸던 개인 투자자분들이 조금만 올라도, 뭐 이를테면 10%만 올라도 매도를 하고 싶거든요. 그럼 중간에 주가 급등시킬 때 관심을 끌고 있을 때 최근에 매수했던 사람들의 물량이 우르르 나오기 시작하면 그 물량을 받고 마지막으로 물량 다 받고 폭등시키겠죠. 맞나요, 여러분? 그래서 조금만 올라도 매도할까? 라는 생각보다는, 물론 수익 매도니까 괜찮아요. 다만 기왕이면 비싸게 팔자라는 거예요. 얘네의 수급을 우리가 다 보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걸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매도하시면 되겠고, 이런 방법으로 저도 매도를 할 건데요. 당연히 제가 이 방송을 하고요. 또 영상을 올리고 썸네일을 제작하고 하는 시간들이 들어가서요. 실시간으로 떨어지고 있는 주가를 보면서 우리가 방송으로 대응하는 건 쉽지가 않아요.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많죠. 그래서 매도를 어떻게 할 건지 여러분에게 방법을 먼저 말씀드린 거고요. 지금 주가 분석도 해드린 거고, 이 방법을 토대로 실시간 주가 대응 들어갈 거니까요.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HD현대인프라코어 실시간 주가 대응 필요하신 분들은 HD현대인프라 이렇게만 제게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수익이 나시면 우리 채널 영상 제가 이런 거 있어요. 남들은 잘 알지 못하는데 정말 좋은 주식들 많거든요. 근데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정말 세력들이 작정하고 매집을 하거나 정말 저평가된 주식은 우리 눈에 잘 보이지도 않고요. 일반 투자자분들에게 잘 노출도 되지 않습니다. 그런 종목들을 여러분에게 최저점 매수 타이밍이다 라고 하면서 방송도 올려드리는데 그 종목들을 한 번씩 보러 오셔가지고 괜찮으면 함께 또 매수도 해보고요. 그렇게 우리가 계속해서 함께 수익을 쌓아가는 이런 미래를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HD현대인프라코어 주가 급등했을 때 문득 한 번은 저를 꼭 떠올려 주시길 바라고요. 또 제가 미리 또 준비한 영상이 있는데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일 거라 생각해요. 그래서 잠시 이 영상 보고서요, HD 현대인프라의 목표 주가 산출하는 방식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하면서 또 기술적 분석의 최종 정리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이유는 단 하나예요. 수익이죠. 그리고 우리는 각자의 수익을 내야 하는 목적이 있는데요. 한번 떠올려 볼까요? 내가 정말 바라는 진정한 가치에 대해서요. 나는 자녀 학자금, 은퇴 설계자금, 확실한 이유가 있어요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은 상남이입니다. 예전에는 돈을 더 많이 버는 것이 중요했는데요. 지금 제게 가장 의미 있는 일은요, 여러분이 수익을 내시는 거예요. 지금 녹화를 하는 기준으로요, 12,700명 분들의 구독자가 있는데요. 이분들 중에서요, 문득 제가 분명 떠오르고 있을 거예요. 구독자분들에게는요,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을요, 방송보다 먼저 단체 문자로 알려드리는데요. 제 휴대폰 번호로요, 종목명을 남기면 돼요. ABL바이오를요, 2025년 1월에 방송을 했어요. 그리고 어느 구독자분이요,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1,000만 원으로 4천만 원을 벌었어요 라고 말이죠. 2025년 1월 21일에 ABL바이오를 방송했을 때는요, 주가가 바로 32,500원이었거든요. 매수 신호가 뜨면서요, 저도 매수를 하고요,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수하자라고 단체 문자까지 보내드렸는데요. 그때 제 영상을 보시고요, 문자를 남기셨던 그 구독자분이요, 수익금으로 가족과 올 여름은 꼭 해외여행을 갈 거라고 하시던 희망찬 목소리가 아직도 선명한데요. 3만원 하던 주식이요, 이 ABL 바이오가요, 맞아요, 84,000원까지 올랐거든요. 이렇게 매도와 사표가 뜰 때도요, 저는 매도하자라고 단체 문자를 보내드리는데요. 맞아요. 저에게 가장 중요하고 의미 있는 일은요, 저를 통해서 수익이 나시는 거예요. 그 수익은 각자 자신의 삶에 의미 있는 시간들로 이어질 거란 것을 알거든요. 그리고 수익금이 얼마인지 보다는요, 의미 있는 시간을 가지셨는지가 더 중요해요. 이를테면요, 저는 매년 기부를 하는데요.
이 기부를 통해서요, 누군가의 삶이 보다 풍성해지기를 바라고 있어요. 그래서 누군가에게는 1년치 연봉이 될지 몰라도요, 저는 하나도 아깝지가 않아요. 오히려 제 삶이 더 풍성해지는 걸 느껴요. 왜냐하면 제가 기부하는 이 금액들이요, 누군가에게는 크기도 하고 작기도 할 텐데요. 적어도 이 기부금을 통해서요, 단 한 명의 분이라도 더 밝은 미래를 살아갈 거라 생각을 하면 제게는 너무나 큰 의미가 있거든요. 우리 모두 자신의 목표에 대해서요, 한번 댓글로 남겨볼까요? 이를테면요, 수익금으로 무엇을 하고 싶은지에 대해서요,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라는 말도 있으니까요. 댓글로 남기시면서요, 말로도 소리내셨으면 좋겠어요. 실제로 연구 결과에 따르면요, 자신의 목표를 소리내어 말하고요, 글로 작성하는 사람의 성공 확률이요, 더욱 높아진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이요, 자신이 생각하는 그 목표를 향해서요, 강하게 추진하고요, 반드시 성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요, 제가 수익을 내는 방법을요, 많은 분들에게 나누고 있어요. 우리 채널을 구독해 볼까요? 저랑 함께 돈 한번 벌어볼까요? 우리의 목적을 향해서 한번 가볼까요? 그렇다면 영상을 구독하고 제게 010-7371-7454 여기로요, 지금 시청하시는 종목의 종목명을 남겨볼게요. 꼭 남기세요. 이를테면 삼성전자라면요, 삼성전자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서요, 제가 매수하고 매도를 할 때 단체 문자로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만큼이나요, 저 역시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분 한 분이요, 수익을 내는 투자자가 되길 바래요. 그리고 저를 꼭 떠올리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구독자가 12,704분 이렇게 계신데요. 보시면은 처음에는요, 1,800명, 점점 올라가는 게 보이죠? 여기를 보시면요, 이렇게 한 분 한 분 늘어나면서요, 저는 단순히 구독자가 늘어난다라고만 생각하지 않았어요. 저로 인해서 의미 있는 시간을 가지시는 분들이 더 많아지고 있구나 라고 하면서요, 제 삶이 더욱 풍성해지더라고요. 현재 시청하시던 종목을요, 이어서 분석을 해볼 건데요. 어때요? 영상이 도움이 되고 계신가요? 남은 분석의 내용도 여러분께 유익할 거예요. 그럼 우리의 목적을 향해서요, 우리의 가치 있는 시간을 위해서요, 남은 영상도 집중해서 한번 볼게요. 자, 그럼 HD현대인프라코어 핵심 정리 해드릴 건데요. 목표 주가 산출 방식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최소 가격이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우리도 알고 있어요. HD현대건설기계와 합병이 된다라는 사실을요. 그리고 HD현대인프라는 맞아요. 존속법인이죠. 아, 존속법인이 아니라 이제 소멸법인이죠. 존속법인은 HD현대인프라라고 볼 수가 있는데, HD 현대인프라 같은 경우에는 존속법인은 HD 현대건설기계라고 볼 수가 있는데, HD 현대건설기계 같은 경우에는 valuation 산출이 굉장히 쉽거든요. 그래서 목표 주가를 산출할 수 있고, 그에 따른 HD 현대인프라의 최소 목표 주가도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1월 1일에 합병이 되는 것이고, 합병되기 전까지는 당연히 HD 현대건설기계와 HD 현대인프라와 주가가 커플링 될 수밖에 없거든요. 같이 움직이는 거죠. 함께. 그때 비율을 보는 거예요. HD 현대건설기계와 HD 현대인프라의 합병 비율. 그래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현대인프라 한 주에 현대건설 0.16주. 그래서 현대건설기계 목표주가 산출 방식 보여드리면 12개월 forward BPS에 PBR 1.1배를 적용했고요. 보수적으로 적용했죠. 굉장히 보수적으로 적용을 했고, 주당 순자산가치와 시장가치 반영 비율, multiple을 반영을 했고, 그 결과 이 HD 현대건설기계의 목표주가 11만 9천 원이 나왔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제 합병 비율에 따른 환산가액을 산출해 보면요. HD 현대건설기계에 따른 HD 현대인프라의 목표 주가가 19,000원이 되는 건데요. 그래서 지금 가격 너무 저렴하기도 하죠. 맞나요, 여러분? 그래서 이 주식을 지금 이 가격에 꾸준하게 매집을 하는 주포 세력을 우리가 계속해서 만나볼 수가 있는 건데요. 네, 그래서 이 가격을 일단 찍고 볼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상황들이고요. 여러분도 이 내용까지 함께 참고하신다면 HD현대인프라 매도하시는 것에 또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HD현대인프라코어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방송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